대충 이거 7에서 빼니까 7이라고 생각해야겠지. 디귿은 7이라고 하면 얘는 대충 8이 나와야겠지. 대충 해보는 거야. 더했을 때 치니까 미음은 4라 그러면은 4에서 5를 빼야지 9가 되니까. 재밌네 이거. 얘는 또 8이 되겠지 리을은. 그러면 6이 되겠지. 7이 10이 되겠지. 뭐 벌써 구한 것 같은데 그러면? 아니구나. 7, 8, 4, 85. 됐잖아. 벌써 구했나? 너무 쉽게 풀어버린다 그러면 7, 8, 4는 <laughs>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? 오케이. 그래서 85가 답이야.